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3년 10월 10일 오후 6시입니다. 이스라엘군은 지난 10월 7일 이후 가자 지구 근방에서 벌어진 하마스 소탕작전에서 약 1,500명의 테러 분자들을 죽였다고 공개를 했습니다. 1,500명이라고 그러면은 침투한 병력 거의 전부를 사살했다는 뜻으로 보입니다. 물론 일부는 도망을 가서 다시 가자 지구로 들어갔을까요? 지금 거기도 봉쇄가 되어 있는데, 어쨌든 이스라엘군 피해 규모는 현재로는 추정인데 납치된 군인들을 제외하면은 전사자 수가 100명 이하로 저는 추정을 합니다. 100명 이하. 그러면은 1대 15가 되는 거죠. 보통 아랍 군대와 이스라엘 군대가 붙어서 싸우면은 전사자 수가 1대 10, 1대 20 이렇게 나오는 <laughs> 경우가 많고, 공중전을 붙어도 그 비율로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스라엘 측 사망자 900명은 거의 대부분이 민간인입니다. 900명. 그리고 이스라엘이 가자 지역을 폭격을 해서 사망자가 점점 늘고 있는데 약 700명. 오늘 밤을 지나면은 또 더 늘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 하마스 전사들 사망 1,500명을 합치면은 상방 3,100명이 죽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인구 밀집 지역에서 벌어진 무차별적 살육 작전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사망자가 발생한 겁니다. 예를 들면은 50년 전에 있었던 19일간 계속된 제4차 중동전쟁에서는 이스라엘군 전사자 2,500명, 이집트와 시리아 측은 약 2만 명이 전사를 했는데 대규모 정규전이었습니다. 그런 전투 규모에 비교하면은 이번 이스라엘 하마스 전투 때보다는 사망자가 상대적으로 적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은 세계에서 가장 조밀한 인구 밀집 지역 가자를 폭격을 하는데 민간인 피해가 생기지 않을 수가 없죠. 하마스 군사시설만 골라서 한다고 그러는데 그 군사시설 자체가 주거지역과 같이 섞여 있으니까 골라서 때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지금 공격하는 이스라엘은 기습당해가지고 떼죽음한 데 대한 분노로 차 있는데 그렇게 인도적으로 폭격을 할 수가 없는 거죠. 하마스는 또 이스라엘로 침투해가지고 비무장 민간인을 학살하고 잡아가는 걸 전쟁 목표로 했습니다. 보통 전쟁을 하면은 어느 지역을 차지하는 게 땅 따먹기가 전쟁의 고유 목표인데 이 하마스는 이스라엘 지역으로 들어와 가지고는 민간인 마을과 민간인 집을 덮쳐 가지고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죽이고 끌고 가는 걸 목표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죽을 수밖에 없고 특히 두 군데서 300명 이상이 죽었습니다. 공터에서 뮤직 페스티벌을 하는데 거기 3,500명이 모여 있었습니다. 그쪽으로 쳐들어가서 약 260명을 죽이고 아마 수십 명을 끌고 갔을 겁니다. 그리고 가까이 있는 키부츠, 집단 농장이죠. 집단 농장을 점거해 가지고 1,000명이 살고 있었는데 거기서 살육한 흔적이 시신 109 현재 그렇게 수습이 되었습니다. 이런 전투는 보통 내전적 전투입니다. 내전은 잘 아는 사람끼리, 동족끼리, 또 이웃끼리 싸우는 게 내전입니다. 이 내전이 항상 사망자가 많이 나오는 이유가 있습니다. 내전을 하는 데는 그 밑에 이념적, 종교적 증오심이 깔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불 안 가리는 거죠. 그런데 정규전을 하면은 이 전쟁에도 규칙이 있어야 되니까 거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내전적 전쟁, 종교전쟁 이런 걸 하면은 그런 규칙이고 뭐고 다 없어지고 오로지 증오심만 분출되는 겁니다. 그것도 아무 질서 없이. 이번 이 하마스와 이스라엘의 대결 그 바닥에는 또 여호와라는 공동의 유일신을 믿는 이슬람과 유대인의 종교적 신념과 갈등이 깔려 있습니다. 사실은 비슷한 사람들입니다. 이스라엘 사람이나 수니파를 믿는 이슬람 교도인 하마스나 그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구약 성경은 거의 공통분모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원수가 되었습니다. 자, 이런 보도를 해드리면은 여러분들이 가자가 뭐고 뭐 웨스트뱅크 서안지구가 뭐고 팔레스타인은 또 뭐냐 해가지고 굉장히 헷갈릴 겁니다. 그래서 이 보도를 이해하는데 좀 도움이 될까 싶어서 이 복잡한 상황을 제가 최대한 최소한의 이 지면으로 요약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거는 제가 운영하는 조갑제닷컴에 이스라엘 전쟁 상황판이라고 적어놓고 있으니까 거기에 들어가셔서 한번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이 팔레스타인 문제입니다. 결국 이스라엘 문제이기도 하고 팔레스타인 문제인데, 이 팔레스타인 국가가 있습니다. 이 국가는 아랍권에서만 인정하는 State of Palestine입니다. 수도도 있어요. 수도가 어디 있냐면 예루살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팔레스타인 국가는 아랍연맹, 유네스코, 국제사법재판소, IOC의 회원으로 들어가 있고, 유엔에서는 회원국이 되지 못하고 비회원 옵저버 국가 대우를 받고 있습니다. 이 팔레스타인 국이 관할권을 주장하는 지역이 있습니다. 바로 그게 요르단 서안 지역, 웨스트뱅크라고 그러죠. 그리고 예루살렘, 가자 지구입니다. 근데 현재 예루살렘은 1967년 6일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이긴 이후 이스라엘이 수도로 삼아 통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그전에는 텔아비브가 수도였는데 이 예루살렘을 수복한 이후에 그쪽으로 수도를 옮겼습니다. 그 다음에 웨스트뱅크 서안 지역은 1967년 이후 이스라엘이 군사적으로 점령한 상태에서 팔레스타인 당국이라고 불리는 이런 행정조직과 함께 분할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복잡하죠. 가자 지구는 팔레스타인 당국을 주도하는 파타 세력이 선거에서 하마스에 패배해가지고 관할권이 넘어가는 바람에 팔레스타인 중앙 권력의 힘이 미치지 않는 곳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것도 골치 아픕니다. 또 쪼개졌습니다. 그러니까 팔레스타인 세력이 지금 분열되어 있습니다. 팔레스타인 세력이 단합되어 가지고 국가를 만들자 이렇게 되면은 이 문제가 해결이 쉬운데 팔레스타인 세력이 분열되어 있다 이거죠. 물론 이스라엘 정치를 보면 이스라엘도 분열되어 있으나 그것은 국가 안에서의 분열이니까 성격이 좀 다릅니다.
이 팔레스타인 국이 영토라고 주장하는 지역의 인구는 523만 명입니다. 그 중에서 면적이 가장 넓은 서안 지역은 충북보다 약간 작은 5640평방킬로미터이고 여기 사는 인구는 약 340만 명인데 그 중에 67만 명은 이스라엘 정착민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1967년 이후에 여기에 마을을 만들고 해가지고 67만 명이 가서 지금 살고 있습니다. 이 67만 명이 문제입니다, 지금. 이 이스라엘 정착민의 운명을 두고 미래를 두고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이 격돌하고 무력 충돌이 끝이지 않습니다. 가자 지역에서만 저런 일이 벌어지는 게 아니고 원래 들어와서도 웨스트뱅크에서 무장 충돌이 여러 번 있었고 이스라엘군이 들어가서 진압하고 총 쏘고 죽고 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유엔 안보리는 결의에서 서안 지역에 대한 이스라엘 지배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불법 증거로 봅니다. 안보리 결의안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안보리 결의안 때 미국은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고 기권을 했습니다. 국제법상으로는 이스라엘의 웨스트뱅크 지역을 정당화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1993년 이스라엘과 PLO는 팔레스타인 해방기구인데 아라파트라는 사람이 지도하고 있었습니다. PLO는 오슬로 합의로 서안 및 가자 지역에서 팔레스타인의 자치에 합의를 하고 두 개 국가로 가는 방향을 잡았습니다. 즉 유대인은 이스라엘, 아랍 사람들은 팔레스타인. 그러나 1995년 라빈 수상이 암살되어서 평화 이니셔티브의 동력을 잃고 네타냐후로 대표되는 강경파가 이스라엘에서 득세하고 팔레스타인 안에서도 이스라엘을 인정하지 않는 하마스 등 무장 세력이 반발하고 이에 따라서 팔레스타인 당국의 지도력이 약화되고 여기에 이란이 개입하는 등 현재로서는 해결의 길을 잃은 상태입니다. 오슬로 합의라는 대원칙은 있습니다. 두 개 국가로 간다. 이런 갈등의 바탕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유대교와 이슬람의 교리 차이가 있습니다. 정치적으로는 이스라엘의 국가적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이란, 하마스, 헤즈볼라, 이슬람 지하드 등과 팔레스타인의 국가적 기능을 부인하는 이스라엘 내의 극단 세력이 적대적 공생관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해가 잘 되십니까? 아마 잘 안 될 겁니다. 그러나 이 이상 요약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참고하시려면은 조갑제닷컴 들어오셔가지고 이스라엘 전쟁 상황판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